중국식 새우 토스트인 멘보샤 한 봉지 600g을 조리해온 양입니다. 5층 맨탑입니다.
전국!
온라인으로 주문 가능하고 택배로 배달받을 수 있는 안주 먹거리를 리뷰하는 처럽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진석이하고 같이 촬영을 했잖아요. 제일 마지막에 쿠키 영상까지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진석이가 그렇게 제 굿즈를 만들고 싶다고 해서
왜?
이모,
왜?
처럽쓰 그거 만들어요.
처럽쓰 올해 만드신 거야, 작년에.
아니, 티셔츠?
처럽쓰 뭘 만들자고?
그 티셔츠요. 내가 그거 로고 그려줄게요.
그래, 그래서 갖다 드려.
진석이가 오늘 만들어준 처럽쓰 티셔츠입니다. 아까 제가 오프닝에도 말씀드렸죠? 인터넷으로 주문 가능하고 택배로 받아볼 수 있는 처럽쓰, 진석이가 좋아하는 핫도그. <laughs> 그래서 이렇게 티셔츠가 있고 진석이 거도 만든 게 있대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Thank you 진석. 오늘 알려드릴 안주와 술은요, 작년 2019년을 뜨겁게 핫하게 달군 중국식 새우 토스트인 멘보샤 연태고량주입니다. 우선 멘보샤는 바른씨에서 11,900원에 구매를 했고요. 600g에 20개가 들었습니다. 바른씨 직원 말로는 요게 한 3, 4인분 된다고 하는데 뭐 혼자서 다 먹으면 그건 1인분인 거죠. 조리 방법은 기름에 튀기거나 아니면 에어프라이를 이용하라는데 에어프라이는 제가 아직 없어가지고 우선 요걸 튀겨올게요. 바로 조리해 오겠습니다. 따란 짜! 멘보샤가 20개나 되다 보니까 한 번에 다 튀기면은 이 튀김기가 작아서 온도가 훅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10개 10개씩 두 번에 5분 5분씩 튀겼어요. 한 5분 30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사실 멘보샤를 처음 먹어봐서 궁금하네요. 그냥 먹어볼게요. 우선. 제가 상상한 것처럼 빵은 바삭바삭하고 안에 새우가, 갈은 새우가 있고 통새우가 있나 봐요. 그래서 안에 새우가 부드럽다가도 이게 씹히는 탱글탱글함이 있어가지고 아주 괜찮네요. 근데 오리지널로만 먹으니까, 소스 없이 먹으니까 살짝 느끼한 감이 있어요. 왜냐면 이 식빵 자체가 기름을 많이 흡수하다 보니까 느끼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소스가 항상 이제 있는 것 같아요. 멘보샤를 더 먹기 전에 제가 사랑하는 연태고량주를 소개합니다. 얼마 전에 코스트코에서 새롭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지나가다 봤는데 연태고량주! 그래서 바로 구매했어요. 코스트코에서 구매한 연태고량주 리크앤입니다. 375ml짜리 두 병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21,990원이에요.
그러니까 요게 두 병 들어가 있는 거예요. 두 개 들어가 있어서 21,990원인데 다른 분들이 이거를 21,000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22,000원입니다. 농락당하지 마세요. 연태고량주마다 향이나 맛 그리고 도수가 미묘하게 다르기 때문에 본인에게 맞는 연태고량주를 찾는 게 관건인 것 같아요. 제 입맛에는 34도짜리 연태고량주가 딱인 것 같더라고요. 연태고량주는 열자마자 굉장히 꽃향기가 강렬하게 나죠. 저 먼 데서라도 오픈을 하는 순간 그 가게에 다 퍼져요. 아주 좋아하는데 연태고량주는 호불호가 좀 갈리는 편이니까 본인이 좋아하는지 한번 알아보세요. 우선 첫 잔을 마셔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잔을 준비해 주시고 치어스! 처럽쓰! 향 너무 좋아. 연태고량주는 마시고서 입으로 뱉든 코로 한번 더 퍼지는데 이 안에서 꽃향기가 무지무지하게 퍼집니다. 배꽃향을 맡아본 적은 없거든요. 배꽃향을 맡는다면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 얘가 도수가 좀 강하고 깔끔해가지고 이렇게 느끼한 중국 음식에 잘 어울려요. 진짜 맛있다. 이거 혼자서 진짜 다 못 먹을까? 맛있네. 근데 여기 너무 바삭하다 보니까 좀 입천장이 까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새우 통째로 들어간 거 보이세요? 우연히 걸렸는데 새우 일 안 하네. 새우 그냥 통째로 넣는데 안 갈고. <laughs> 제가 요 멘보샤 알아보니까 이연복 셰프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엄청 많이 퍼졌잖아요. 이연복 셰프가 운영하는 가게 이제 목란에서는 멘보샤가 35,000원이래요. 그럼 35,000원이면 8개 정도가 나온다고 하네요. 그리고 다른 데도 알아봤는데 8개 줘서 17,000원. 그럼 얘는 20개 들었는데 11,900원, 그러니까 12,000원이죠. 뭐 배송비가 있긴 하지만. 그러면 거의 3배에서 4배 차이예요. 이거 집에서 간단하게 해 먹을 수 있는 건데 굳이 뭐 내가 그 격식 차리고 갈 일이 아니면 집에서 튀겨 먹는 게 정말 이득 아닐까요? 이렇게 간단하게 연태고량주에다가. 맛있다. 맛있는 거 먹었으니까 또 한 잔 해야지. 치어스! 처럽쓰!
그리고 이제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뚜껑 열면 있는데 다른 애들은 여기 돌리면은 뭐 이렇게 튀어나오기도 하고 방식이 다 다르거든요. 좀 연태고량주를 제가 조금 마음에 들어 하는 여러 가지 이유 중 하나는 따랐을 때 이렇게 물줄기처럼 쫄쫄쫄쫄 나오는 게 그게 좀 약간 느낌이 좋다고나 할까? 중국 음식하고 중국 술을 먹으니까 또 친구가 생각이 나네. 아, 이 사람들 일 안 해. 응? 일 제대로 안 해. 이 새우 통으로 막 두 개나 들었어 지금. 미쳤어. 아, 가성비 괜찮다. 12,000원이라 해서 냉동식품 치고 12,000원 좀 싸진 않잖아요. 아, 좀 가격이 센데 생각했었는데 가성비 죽이네. 이 정도면. 진짜 맛있어. 이게 살짝 이렇게 먹고서 느끼해질 때쯤 연태고량주 한 잔 또. 치어스! 처럽쓰! 난 이 향이 너무 좋아. 맛있습니다. 알코올이 정말 막 공업용 알코올 그런 향이 아니고 이런 향긋한 향이 나니까 마실 때마다 너무 좋네. 이게 무슨 3, 4인분이야. 제가 봤을 때 처럽쓰 기준 2인분입니다. 이건. 이거 절대 3, 4인분 아니야. 3, 4분이 이거 주문하죠? 이만큼 싸웁니다. 3, 4분이면 이거 2개 시키세요. 치어스! 처럽쓰! 코스트코에서 나온 연태고량주. 원래는 우리나라 발음으로는 연태구냥주가 맞습니다. 바른씨에서 구매한 멘보샤를 먹어봤어요. 오늘도 너무 술과 이거는 제가 아는 술이니까 정말 확신에 차서 알려드린 거고, 멘보샤는 제가 작년에 이연복 셰프가 이제 현지에서 먹힐까? 그것만 보고 처음으로 먹어봤거든요. 근데 내 예상만큼 맛있어. 안 드셔보신 분들은 꼭 드셔보세요. 이게 굉장히 겉이 바삭하고 안에는 촉촉하고 탱글하고 부드럽고 그런 느낌입니다. 거기다가 소스는 무조건 있어야 돼요. 정 소스가 없으면 초고추장이라도 드세요. 정말 이거 볼 때마다 제가 군침을 그렇게 흘렸는데 이제서야 제가 맛을 보고 가서 바이미림님이랑 싹 다 해치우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알코올 문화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영상을 확인할 수 있고요. 처럽쓰였습니다. 더 핫하고 더 맛있는 술과 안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